음, 한잔.
엄청 좋아한다.
나 너무 사랑하지 마. 음, 한잔.
엄청 좋아한다.
나 너무 사랑하지 마. 빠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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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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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오세요. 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 이리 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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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반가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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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좋아.
아, 뽀뽀한다.
엄마, 엄마, 엄마. 음. 내가 그렇게 좋아? 응?
아.
음, 너무너무 진하게 한다.
<laughs>
빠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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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야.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반가워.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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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사랑해. 음. 음, 너무 진하다. 너무, 너무 진하다, 야.
그럼 내려놔.
너무 진하게 한다, 너. 응? 아이고야, 이러 잘 따르네.
엄마보다 더 좋아하는 것 같은데?
응? 나를 더 좋아하는 것 같다고?
응. 오는 거야, 엄마한테? 엄마한테도 뽀뽀해줄 거야?
빠야, 간지러워요. 아이고, 아이고, 예뻐, 예뻐, 예뻐. 집에 이름 부르면 아는가 보다.
응.
뽀야.
아, 아, 아.
아, 어이, 뽀야가 이겼다. 뽀야,
뭐야, 머리카락 물어뜯어. <laughs>
뽀야, 뽀야가 이겼다. 아이고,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이야, 태윤이가 좋아라 갔는데.
아.
응? 갈까?
가자, 가자, 뽀야.
응, 뽀야, 오빠한테 가자. 응? 좋아라 갔다, 야.
응.
안 돼? 안 돼. 물면 안 돼요. 가자. 저 보던거 가자.
옳지, 가자. 응. 가자, 뽀야, 가자. <laughs>